제닉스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제닉스로보틱스 지난 9월부터 가파르게 급등을 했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단기 상승, 급등에 따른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더니 금요일 시장에서는 6% 이상이나 하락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캔들상으로도 윗꼬리가 달리는 음봉이 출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단 상승 추세가 일단락이 되고 이제 하락 반전이 되느냐, 하락 추세로 돌아서느냐, 아니면 일단 일시적인 또 눌림목 이후에 추가적인 또 랠리가 이어지느냐 하는 중요한 분수령에 접어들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일단 로봇 섹터 전반적으로 급등에 따른 피로도가 다소 누적이 되고 있고 이에 따라서 리스크 관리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습니다만은 아직은 달리는 말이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추세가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제닉스로보틱스 이번에 눌림목을 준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도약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과연 지지선은 어디서 형성이 되고 또 재상승 시도될 경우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를 잡아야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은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죠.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시청자, 구독자들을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이 시초가방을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이지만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압도적인 수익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는 상한가 종목들도 잇따라 계속해서 터져 나오고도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시초가방이기 때문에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본격적으로 제닉스 로보틱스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사부 시초가방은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지는데요. 일단 스크롤되고 드래그 되죠. 그래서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건데 성과 한번 살펴볼까요? 10월 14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무벡스와 로보스타, 사면 세 종목 14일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사면이 매수가 대비 13% 이상 상승주로 31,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안내를 드렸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 중으로 1,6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안내를 드렸어요. 그리고 로보스타도 역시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 중으로 59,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드렸는데 이날 로보스타 결국엔 상한가까지 멋지게 말아붙였잖아요. 아주 대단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5일에는 KNR 시스템 월요일에도 소개를 드려서 한 15% 수익을 챙겨드렸는데 또다시 또 타점을 잡아서 안내드렸죠. 그리고 엔젤 로보틱스와 하이젠 R&M 세 종목을 이렇게 해드렸는데요.
엔젤로보틱스가 매수가 대비 9% 상승 중이니까 31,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 하이젠 RLM은 매수가 대비 16% 이상 상승 중이니까 68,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어요. 그리고 KNR 시스템은 매수가 대비 22% 이상 상승 중이니까 23,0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는데 KNR 시스템 이번에는 상한가까지 말아붙였죠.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리고 16일에는 로봇섹터 한 템포 쉬었어요. 일단 그 미군 기지에 SMR을 건립을 한다라는 그런 그 보도 속에 미 증시에서 원전 관련주로 강세를 나타냈고 이에 따라서 우진 소개를 드렸었죠. 그리고 또 한미 무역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고 따라서 이 모티브링크 자동차 관련 주 중에 하나죠. 자동차 섹터에서 모티브링크, 조선 섹터에서는 지난번에 수익을 크게 올려드렸던 일성 다시 한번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우진이 매수가 대비 14% 이상 수익을 올려드렸고 모티브링크도 매수가 대비 12%, 일승도 11% 이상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17일은 다시 로봇 섹터로 복귀를 했어요. 로보로보와 사면 또 재차 매수를 권해드렸죠. 사면 이번에도 매수가 대비 14% 상승 중이라 31,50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라고 했고, 그리고 로보로보는 매수가 대비 20% 이상 상승주로 8,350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했죠. 지금 보시다시피 적중률, 수익률 엄청나잖아요. 이 김사부가 35년째 증권업계에서 최우수 전문가로 계속 선정이 되면서 산전, 수전, 공중전 모두 겪은 경험들을 녹아내서 이렇게 종목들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수익이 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고 있죠. 지금 현재 지수가 4월달 저점을 찍었잖아요. 그래서 현재는 3,750선까지 올라섰단 말이죠. 무려 지수 상승률이 65%죠. 이 정도 지수가 상승했으면 개별적으로 개인들 계좌가 100에서 200%가 늘어나야 되고 또 이보다 높은 수익률을 올리는 분들도 많죠. 그런데 상당 부분이 또 50% 전후 수익을 그치고 있거나 심지어는 20, 30%, 더욱 심한 경우는 역주행을 하는 손실을 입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장에, 불장에서도 좀 안타깝죠. 상대적으로 박탈감이 커질 수도 있겠습니다만 낙담할 시간 없습니다. 4분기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 집중해서 계좌를 불려가야 되는데 김사부가 지름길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따라서 매매만 그대로 한번 해보세요. 수익들이 나잖아요. 그래서 시초가방을 안내를 드렸던 것인데 한 달에 최소한 100% 이상의 수익이라도 챙겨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라면, 의지가 있는 분들이라면은 지금 상단에 번호 있죠. 010-8329-9609로 지금 바로 그냥 김사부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문자 주신 분들 시초가방에 합류해서 여러분들 계좌가 아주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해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닉스로보틱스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이 제닉스로보틱스 어떤 회사인지부터 봐야 되겠죠. 자동화 물류 시스템, 즉 AMHS 전문업체다. 이게 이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사실 로봇 관련주들이 8월 20일 동사뿐만 아니라 8월 20일에서 좀 늦은 종목이 8월 21일에 로봇 섹터가 바닥을 찍었는데 동사도 8월 20일 날 바닥을 찍어서 이때 계기가 뭐였습니까? 노란봉투법이었잖아요. 노란봉투법. 그리고 주 4.5일제 근무도 추진하고 있잖아요. 정책적인 부분들 국내에서 이렇게 또 작용을 하고 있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여러 가지 모멘텀들이 그동안 계속이 됐었죠. 그래서 상승을 또 이끌어냈던 것인데 사실상 국내적으로 이런 정책적인 부분들만 보더라도 기업들에서 물류 자동화라든가 이 스마트 팩토리라든가 로봇 쪽에 일단 본격적으로 자금을 투입을 해서 일단 그 노사관계 대응이라든가 이런 걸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한 성장성이 기대가 되고 있는데 동사의 경우는 세계 최초로 AGV, 이게 이제 보면은 무인 운반차가 되겠죠. 그리고 AMR, 이거는 이제 자율주행 로봇이 되겠는데 이런 부분의 전체 제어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내재화했다. 이게 세계 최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2차 전지, 자동차 등 다양한 산업군에 자동화 물류 시스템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일단 로봇 수요가 확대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수혜가 톡톡히 기대가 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자동화 물류 시스템 솔루션의 스토커라든가 물류 로봇 AGV와 AMR 분야에서 전문 기술이라든가 제조 역량을 갖추고 있는데 국내 최초로 이 레이저 가이드 방식의 AGV를 국산화하기도 했고 또 마그네틱 방식의 AGV 설계라든가 제어 시스템까지 국산하면서 그만큼 기술에 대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는 점을 확인을 시켜줬죠. 실적 측면에서도 나쁘지가 않아요. 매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잖아요. 500억에 있던 것이 613억에서 635억으로, 그리고 영업이익도 20억에서 30억에서 40억대로 늘어났는데 올해 상반기 실적이 좀 좋지를 못했죠. 상반기에 좀 부진했지만 하반기는 좀 개선이 이루어지고 내년도에는 다시 예상대로 원년대로 가면서 일단 실적의 성장 추세가 강화되어질 것이다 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상반기 실적이 좀 주춤한 것이 아쉬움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성장통으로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재무구조 측면에서 봤을 때도 유보율이 4000% 육박을 해요. 반면에 부채비율은 한 17%에 불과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할 정도로 재무적 안정성도 좀 뛰어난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일단 수급에서 보면은 매수를 했던 외국인들이 매도로 돌아서면서 금요일날 조정을 받았습니다만은 외국인들 매도가 추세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단발 매도라고 또 매수로 돌아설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 지난번에도 21선의 타점을 잡아서 올라섰죠. 이번에도 역시 21선 나름대로 주요 지선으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1차적인 측면에서 21선이 포진하고 있는 13,000원대 초반 13,500원 정도 전후에서 1차 지지를 테스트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1차 지지선 확보가 된다. 또다시 상승세로 돌아서기 위해서 중요한 포인트, 이것만 알면 대응하기 아주 쉽습니다. 즉 거래량을 체크해야 되는데, 주가는 거래량의 그림자라고 하죠. 그러면 원체를 본체를 보려면 거래량을 봐야 되겠죠. 그러면 거래량이 지금 줄어들면서 조정을 받았단 말이죠. 다시 거래량이 회복이 돼야 되겠다. 얼마 정도 수준까지? 기본적으로 한 350에서 400만 주 이상, 500만 주가 되면 더 좋겠죠. 이렇게 최소 기준으로 350에서 400만 주 이상씩 회복이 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이런 조건들이 충족이 되어진다라면 짧은 조정 이후에 한 번 더 레벨업들이 시도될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이럴 경우는 일단 목표치는 얼마? 1차도로 2만 원대, 2차도로 25,000원대까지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현재는 완급을, 급등에 따라서 완급을 한번 조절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선의 확보와 함께 거래량 회복에 대한 여부들을 점검을 하면서 목표치를 조절해 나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런 그 매수라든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은 잡기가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김사부가 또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많이들 참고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더보기를 꾹 누르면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일단 그 제닉스 로보틱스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매매 포인트, 타점, 급소를 잡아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면서 대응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게 어렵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일단 010-8326-9609로 제닉스 로보틱스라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 두 번째 링크의 경우에 시초가방 입장인데 100% 무료라고 되어 있잖아요. 시청자분들 100% 무료예요. 그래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는데, 연말까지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연말까지 한 250에서 300% 정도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의지가 있는 분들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아주 특별한 프로젝트를 하나 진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동안에 뭐 무료로 돈을 좀 잘 벌어주더니만 이제 또 뭐 회비 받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미리 계실 것 같습니다만은 이것도 역시 김사부가 무료로 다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이 대상이냐면 불장에서 소외되어 왔던 분들, 그러니까 계속해서 돈을 못 벌고 그냥 역주행을 하거나 제자리 걸음을 했던 이런 분들이 대상이에요. 돈 잘 버는 분들은 그냥 시초가방에 따라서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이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프로젝트 명이 지금 사실 보면 시초가 공략을 복리의 기적을 현실로 만들어보자. 이 주식은 복리다. 프로젝트 1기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 복리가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사실 그 유명한 천재 과학자죠. 아인슈타인이 복리는 세계 8대 불가사의자 인류 최고의 발명품이다라고 했다고 해요. 김사부는 듣지 못했습니다만 알려진 말에 의하면 그렇긴 한데 그만큼 복리를 알면은 돈을 버는 것이 되겠고 모르면 돈을 낸다라고도 하죠. 그래서 복리 프로젝트 일기를 진행을 하는데 100만 원 스타트랍니다. 100만 원 얼마 정도를 벌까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마법을 부리면 반년 동안에 1억 이상의 계좌에 꽂히게 됩니다. 엄청나죠? 지금 김사부가 계속 이렇게 벌어들이잖아요. 그런데 시장이 좋기 때문에 지금 100% 퍼펙트하게 최근에 나오고 있지만 시장이 좋지 않으면 김사부도 적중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신이 아닌 이상 75%에서 80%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김사부가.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매일 일별로 복리를 계산하기는 어려워요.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거 보시면 한 달에 120에서 150%는 너끈하게 충분하게 달성 가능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300% 이상도 나오니까. 그래서 보수로 잡아서 120% 정도로 설정을 해서 계산해 봤습니다. 김사부가. 그랬더니 첫 번째 달에 100만 원으로 출발해서 수익을 120% 냈으니까 120만 원인데 원금까지 합해서 220만 원이 되죠. 이게 6개월 동안 반복이 되다 보면 1억 1,337만 9,900원이 계좌에 꽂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마법사와 김사부 마법사가 돼서 한번 이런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내년 한 5월달까지 진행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6개월 동안. 그래서 한 100분에서 150분 선정을 하려고 하는데 010-8326-9609로 문자로 1억이라고 전송을 하시면 돼요. 1억이라고 문자. 1억을 보내시라는 거 아니에요. 문자로만 1억이라고 이런 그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분들 중에서 일단 100분에서 150분 정도 선정을 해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계기로 삼아서 계좌를 좀 두둑하게 불려서 여러분들이 그 얼굴에 웃음꽃이 활짝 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많은 성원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